한 가지 생생한 예시가 있습니다. 무슨 예시냐면 어떻게 시장의 사고방식이 변질시키고 그 다음에 훼손했는지 이 관습을, 이거에 대한 생생한 예는 주어졌다. by 앞에는 pp 분사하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Then 아일리라는 사람의 예측할 수 있는 이성, 예측할 수 있는 비이성이란 책, 그냥 번역하지 말자. 이 책에 의해서 주어지고 있습니다. 잠깐, 시장의 사고방식은 뭘까요? 벌금입니다. 관습이라고 하는 것은 약속이에요. 맞죠? 그것을 변질시켰다 이런 말이 된 거죠. 그는 말을 하고 있는데 이야기예요. 뭐에 대한 이야기냐면 어린이집이에요. 이스라엘에 있었던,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that의 선행사는 어린이집이에요. 주격관계대명사의 선행사 말이에요. 이 어린이집이 부모에게 벌금을 부과하기로 결정했다? 이게 시장의 사고방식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도착한 분인데 늦게 도착한 거예요. 데리러 아이들을. 이렇게 된 거죠. 도착한 부모들입니다. In the hope that, 뭐뭇을 바라면서, in the hope이 뭐뭇을 바라며라는 뜻이고요. 여기에 있었던 that이 접속사 that인데 앞에 있는 hope 동격의 접속사 that이에요. 그 정도 하시면 이해가 될 것 같아요. 동격의 that이에요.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동격의 that이에요. 희망하면서 this 이것이 막아줄 거라고요. 자, 숙어 한번 가볼게요. Discourage A from ing. Discourage A from ing. A가 ing 하는 것을 막다 이런 뜻이죠. 뭐 이거 동의어 되게 많거든요. 동의어 뭐 stop도 있고 keep도 있는데 일단 우리 내용 위주로 갑시다. 지금은. 자, 부모들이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 건 늦게 데리러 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여기도 있어요. did so. 늦게 데려오다, 늦게 데려오다. 이것을 막아줄 거라고. 그럼 this는 누굴까요? 벌금 부과하는 거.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이렇게 <laughs> 희망했다라고 하고 다음 문장은 뭐가 나와야 돼요? 사실은 그게 아니에요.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래서 ABC로 글의 순서를 나눌 때 실제로가 그래서 나온 거예요. 실제로 정확히 반대 일이 일어났다라는 거죠. 그러면 늦게 도착했다죠. 그렇게 하는 걸 막지 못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내용이. Before.
Impose의 명사 형태예요. Impose의 명사 tion을 붙이는 거예요. 벌금 부과 이전에 부모들은 뭐를 느꼈다? 죄책감을 느꼈다라는 거예요. 이 guilty는 형용사고요. Guilt는 명사예요. 그 정도면 이해되시죠? 예, 늦게 도착한 동명사, 늦게 도착한 거에 대한 죄책감이 있었고 죄책감은 효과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사회계약의 본질이 죄책감을 느끼게 하는 거였던 거예요. 이거는 효과적이었는데 뭐 하는 데 있어서 ensure의 뜻이 뭘까요? 확실히 that 이하 하다는 뜻이에요. ensure that입니다. 확실히 that 이하 하는데 효과적이었다. 오직 몇 명만 그렇게 했다고요. 그렇게 했다는 얘기는 늦게 데려왔다라는 거예요. 오직 몇 명만 늦게 데리러 오는 것을 확실히 하는데 죄책감이 효과가 있었는데 망했다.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된 거죠. 사실 얘랑 얘를 헷갈릴 수 있어요. 문장 삽입을 내면. 그러니까 좀 정확하게 일어나는 거랑 정확하게 일어나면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해야 되는데 내용이 갑자기 이상해졌어요. 근데 맞는 내용이라고요. 이 순서가. 한번 앞뒤로 보면 제가 무슨 <laughs> 얘기하는지 알 거예요. 그죠? 늦게 데리러 계속 왔다? 근데 그런 내용이 없어. 죄책감을 느낀다고 갑자기 나와. 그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그냥 부과 이전엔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제부터 요걸 건너뛰고 이거에 대한 얘기가 나온다고. 그러니까 4번 문장이 문장 삽입으로 내면 진짜 어려워. 오케이. 자, 일단 벌금이 도입이 되면 갑자기 죄책감 얘기가 또 없어져. 벌금이 도입이 되면서 It seems that 뭐뭐처럼 보이다. 숙어인 것처럼 해도 되고 가주어 진주어인 것처럼 해도 돼. 근데 그냥 우리는 내용으로 보자. 부모들의 마음속에 전체 시나리오가 바뀌었다. 그럼 전체 시나리오가 바뀌기 전과 바뀌기 후, 후부터 보자. 사회계약에서 시장계약으로 바뀌었다. 이전에는 뭐였는데? 시장계약이 아니라 사회계약이었는데 지금은 뭐다? 시장계약으로 바뀌었다. 이게 첫 번째 줄에 나왔던 내용이다. 됐죠? 예, 어렵지 않을 거예요. 이제 이해가 다 됐을 거예요. 아, 그리고 이게 이만큼이 that절인 거예요. 이만큼이 that절인 거예요. 근본적으로 그들은 그들이 누구지? 그들이 누구지? 부모요, 부모. 부모 어디 있지? 부모 어디 있지? 여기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they와 여기에 있는 parents 때문에 이 둘의 순서를 알아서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예요. 이때 they가 여기 그들의 마음, 부모들의 마음 속에가 된 거예요. 이해가 되신 거죠? 네. 일부 부모, 미안. 여기. 근본적으로 부모들은요, 센터에 돈을 지불했던 거예요. 뭐, look after, 돌보는 것에 대해서 그들의 아이들을 방과 후에.
그럼 이건 뭐에 대한 설명이죠? 시장 계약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끝말잇기 들어간 거예요, 지금. 그 다음 일부 부모들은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가치가 있다고, 그 비용에. 그 가격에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다. 그것이 목적보어하다라고. 아우, 돈값을 하네 라고 생각했다. 그것이 뭔데? 그것이 뭔데? 돌보는 것에 대해서 돈을 지불하는 거. 앞문장에 돈 지불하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돈 지불하는 거 그 돈값이잖아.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거죠. 이거 이해되셨나요? 다음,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부터 무슨 일이 벌어지죠? 늦게 도착하는 비율이 increased, 증가하기 시작했다. 중요하게 그 센터가 일단 벌금을 포기하고 돌아갔다. 이전 방식. 이전 방식이 뭐예요? 관습이요. 그 관습이 뭔데요? 사회적 약속이요. 이해되신 거죠? 다 같은 말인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 방식이라고 하는 것이 사회계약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된 거죠? 예. 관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했을 때, 이 대박이에요, 여기가. 늦게 도착하는 비율은 그대로 있었대. 그러면 어느 수준에서? 높은 수준에서. 그럼 언제 제일 높았죠? 늦게 도착하는 게 부모들이 돈 내고 가장 늦었죠. 그러면 벌금을 내는 기간 동안 도달했었던 수준 이렇게 되는 거죠. 수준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목적어가 없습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돼 있죠. 이렇게 된 거죠. 이해가 되셨나요? 네, 좋습니다.